안녕하세요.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 군집 행동과 시장 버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군집 행동, 즉 herding은 마치 양떼가 움직이는 것처럼 사람들이 특정 방향으로 휩쓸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시장은 종종 이러한 군집 행동에 취약합니다. 사람들이 특정 주식이나 자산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공유하기 시작하면 너도나도 그 흐름에 동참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심리는 주가를 상승시키고 더 많은 투자자를 끌어들이는 결과를 낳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긍정적인 분위기가 과도해지면 시장 버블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버블은 자산의 가격이 실제 가치를 훨씬 초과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군집 행동에 의해 가격이 계속 상승하지만 실제 가치는 이를 뒷받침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버블이 붕괴될 때 군집 행동은 반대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공포에 질린 투자자들은 자산을 팔아치우고 주가는 급락합니다. 이러한 붕괴는 종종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투자자들에게 큰 손실을 안겨줍니다. 그렇다면 시장 버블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군중 심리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판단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둘째, 투자하려는 자산의 가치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과도한 가격이 형성되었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셋째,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관리하고 시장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군집 행동과 시장 버블은 투자에서 중요한 리스크입니다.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이러한 현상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